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입니다. 2023년 4월 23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먼저 위성 영상입니다. 서해, 군산, 강릉지역 섹터의 중상층운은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영향을 주고 있으며 운저고도 18,000피트입니다. 광주, 제주 섹터 중하층운은 운저고도 3,000피트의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레이더 영상입니다. 광주 서부 먼바다, 제주 서부 먼바다 섹터에는 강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정입니다. 전국이 10km 이상입니다. 제주 지역에는 바람이 20에서 30노트 불고 있으며 그 밖의 지역에는 바람이 5노트 내외 불고 있습니다. 해상에는 20에서 30노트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지상 시정 예상도에서는 전국에 10km 이상 예상됩니다. 착빙은 광주, 제주 북부 섹터 6,000피트 이상의 보통 착빙 예상되며 난류는 광주, 제주 북부 섹터 9,000피트 이상의 보통 난류 예상됩니다. 오늘의 강수 예상입니다. 낮 12시까지 제주 남서부 섹터에 비 예상됩니다. 다음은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오늘 광주 서부, 제주 섹터에는 3,000피트 이하 구름 조금 있겠고 10,000피트 이상으로 구름이 많겠습니다. 오늘의 국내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서해, 군산, 강릉 지역 섹터는 구름이 많겠고 광주, 제주, 남해 지역, 대구 지역, 포항 지역 섹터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오전까지 제주 섹터에는 순간 풍속 38노트 이상으로 강하게 불고 급변풍도 나타나는 곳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4월 23일 저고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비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